안녕하세요. 모든 분들에게 최고의 정보만 제공드리는 부동산 채널 부동산 가이드입니다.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이 어느덧 드디어 전호실 분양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기쁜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하지만 현재 중간층 고층 기준으로 해서 잔여 호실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이라도 기회를 잡고 싶으시거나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대표번호로 문의주세요. 정확한 정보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면 센트릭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22년 8월 분양을 시작하였고 미분양 현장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아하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작년은 전국적으로 강남까지 포함하여 부동산 시장이 너무 안 좋은 시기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A급 현장이라고 자부했던 센트릭 또한 영향을 비껴가지 못했던 상황이었지요. 23년 상반기까지도 그 분위기는 이어갔었습니다. 하지만 하반기를 접어드는 순간부터 부동산 경기가 조금씩 나아지면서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 현장이 총 200개 호실 이상 한 달 사이에 순식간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만약 센트릭 오픈 당시 부동산 경기가 좋았다면 하루 만에 100% 완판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분위기도 너무나 좋은데요. 막판 스퍼트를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의 영상을 보시면 현재 이렇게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십니다. 현재 모습은 11월 주말 모습입니다. 아주 북적북적하죠? 손님들이 현장의 컨디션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라면 잔여 물량 또한 12월 초까지는 소진이 될 거라 의심치 않은 상황입니다. 왜 센트릭이 이렇게까지 인기가 많아진 거야? 라고 물어보신다면 현장이 좋지가 않아서 분양이 안 되었던 현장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전국적으로 경기가 침체되고 부동산 경기까지 안 좋다 보니 분양이 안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부동산에 대한 정보가 많으신 고수분들께서는 그 시기에도 센트릭 분양을 받았었는데요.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은 전 영상에서 설명드리다시피 동투의 중심이 될 광비권 내에 있는 아파텔입니다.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는 동투에서 거의 마지막으로 발전하는 섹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살아 숨쉬고 있는 호재들이 많고 또한 동탄역 도보 8분대 얼마 없는 동탄역 역세권 현장이라는 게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GTX가 동탄 최초로 개통을 하는 데다 최초로 개통을 하는 만큼 기대 심리도 높고 언론에서도 계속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컨디션이 현재 전국적으로 공존하는 분양하는 건물 중 당연시 1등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투 내에서 좋은 물건을 찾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동탄 내에서도 분양을 하는 건물 중 당연히 최상급 현장이며 더 좁게 들어가 광비콤 내에서도 센트릭만한 현장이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또한 마지막 주거형 오피스텔 공급이라는 게 아주 긍정적인 요소를 작용하고 있습니다. 즉, 수요는 많으나 주거 공급이 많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광비콤 내 분양하는 부동산은 대부분 업무시설로 올라가 설 것으로 보고 있고, 향후 오피스텔이 분양을 한다 해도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보다 비싼 금액으로 측정될 확률이 높기에 프리미엄에 대한 큰 기대감을 안고 가셔도 될 만한 현장입니다. 현재 계약 절차는 계약금 1,000만원, 한 달 내 10% 납부, 중도금 무이자, 26년 3월 잔금대출 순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목돈이 들어가지 않고 진행을 할 수가 있기에 큰 부담이 없는 상황이죠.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 정말 아까운 현장입니다. 충분히 완공 이후 자부할 수 있는 현장이기도 하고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는 말이 있듯이 아직 현장 잔여 호실에 대한 선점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중층 고층이기에 잔여 물량이라 해서 꼭 안 좋은 호실이 남은 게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고민하고 있는 분들은 빠른 결정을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저 부동산 가이드가 남은 호실 한해서 최고의 컨디션 호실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궁금하신 상황이나 모델하우스 예약 그리고 호실 여부가 궁금하시다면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참고용으로 오시기 전 보실 수 있도록 유니트 영상 투어로 마무리하겠습니다.